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청년 당원 여러분, 저는 서울의 중심 용산에서 사회적경제위원장과 전국 청년당 정책위원회 일자리경제위원장을 맡고 있는 포토그래퍼로 활동 중인 이세원입니다. 허나 당의 직책보다는 해방촌 신흥시장이라고 하는 작은 전통시장에서 소상공인이 저를 더욱 대변해 줄 수 있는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일 년에 전통시장을 몇 번이나 가실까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전통시장은 제주의 해녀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년들이 더 이상 세대교체를 하지 않으면 전통시장은 제주의 해녀와 마찬가지로 그 명맥이 끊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러한 전통시장을 이천십구 년부터 제가 할 수 있는 브이알 컨텐츠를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을 통해서 해방촌 신흥시장을 이 사 차 산업시대에 맞는 새로운 신흥시장, 새로운 부흥할 수 있는 그런 전통시장으로 새롭게 비전을 제시하였고, 그런 신흥시장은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힙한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촬영한 이태원 클라스라든가 동백꽃 필무렵 같은 그런 광고 촬영들이 제가 제작한 브이알 기술을 통해서 여러 방송사들이 매칭을 했던 그런 사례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의 삼 대 정치 명언이죠. 국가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해줄지를 기대하지 말고 당신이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고심해봐라. 저는 청년들로서 그러한 것들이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으로서 국가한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를 먼저 고민을 하고, 그리고 나서 더욱 왕성한 청년 활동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세원이었습니다.